오, 뭐야. 우와! 꼬마, 안녕하세요. 곰도로스입니다. 이번에 같이 해볼 게임은 Bad Parenting 이라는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인데요. 게임 스토리는 빨간 얼굴 아저씨는 예의 바른 아이들에게 선물을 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의 스토리가 정말 그렇게 단순할까요? 라고 하네요. 그럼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플레이. 되게 배경음이 즐거운데? 와우 와우. 빨간 얼굴 아저씨. 과연 그의 스토리는 어떻게 될지 지금 들어가겠습니다. 엄마인가? 엄마, 또 늦었네요. 아, 일이 좀 바빴어. 엄마 좀 이해해주면 안 돼? 하지만 오늘은 제 생일이잖아요. 아, 맞다. 물론 알고 있지. 몰랐던 것 같은데. 그럼 제 선물은 어디 있어요? 선물! 선물 주세요. 누가 봐도 선물 준비 안 했죠? 빨간 얼굴 아저씨라고 들어봤니? 선물 달라니까 무슨 소리죠 그게? 착한 아이들 생일에 빨간 얼굴 아저씨가 밤에 몰래 선물을 놓고 간단다. 정말요? 당연하지. 선물을 받고 싶으면 얼른 자야 해. 자는 동안 얼른 선물 사와가지고 주려고 하나 보다. <laughs> 귀여워 애기. 아빠 너무 무섭게 생겼는데? 또 애를 속이고 있군. 당신 이렇게 늦게 들어온 게 몇 번째야? 아, 엄마가 지금 들어온 거구나. 일하다가 늦게 끝났어. 웃기지 마. 아직도 내가 멍청한 놈으로 보여? 야, 꼬맹이, 방에 들어가 있어. 아니, 아들한테 누가 꼬맹이라 그래? 어른들 얘기에 엿듣지 말고. 알겠어요. 엄마 아빠 또 싸우나 봐. 여기가 내 방인가 보다. 빨리 자자. 선물 받아야 돼.
오, 뭐야 뭐야 뭐야. 번개 치나봐요. 누가 오는 건가? 문 열었다. 빨간 얼굴 아저씨? 선물 주러 왔나봐. 오? 오? 약간 산타 할아버지 같은 그런 느낌인가? 지금 도둑질 하시는 거 아니지? <laughs> 인형인가봐. 이게 그 빨간 얼굴 아저씨의 선물일까? 인형이잖아. 나를 본딴 인형인가? 안녕, 난 로니야. 뭐야, 말을 할 수 있어? 물론이지. 난 마법으로 만들어졌거든. 오, 쩌네. 이름도 나랑 똑같고 생긴 것도 똑같네. 이거 약간 저주 인형은 아니겠지? 맞아. 주인님이 널 위해 특별히 만들어주신 거야. 근데 목이 좀 헐렁한 것 같은데? 괜찮아. 가끔 주인님도 실수하시거든. 다른 인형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중요한 건 이제부터 내가 네 가장 친한 친구가 될 거라는 거야. 멋지네. 나랑 같이 놀래? 주인님이 내 장난감을 옷장에 넣어주셨는데 꺼내다 줄 수 있니? 아, 아까 전에 그 넣어놨던 그거네. 안 열리는데? 있는 힘껏 해봤는데 안 열려. 내가 뭐 해줄 게 있을까? 나 배고파. 넌 인형인데 밥도 먹을 수 있어? 아니, 네가 먹는 거야. 하지만 네가 먹는 모든 것을 나도 느낄 수 있어. 주인님이 너의 모든 감각과 감정을 나하고 연결해놨거든. 그래서 널 쉽게 이해할 수 있어. 와, 진짜 신기하네. 빨간 얼굴 아저씨 대박이다. 뭐라도 먹어야겠구만. 지금 오후 1시에 이 편지를 읽고 있지? 이 장난꾸러기 녀석, 냉장고에 네가 좋아하는 음식 넣어놨으니까 데워 먹어. 요즘 밥 잘 안 챙겨 먹는 것 같아서 걱정이야. 엄마는 집에 있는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제발 혼자서도 잘 챙겨 먹고 엄마 걱정 좀 덜 시켜줘. 아, 그리고 밥 먹고 나서 약 먹는 것도 잊지 말고. 야, 아픈가 보다. 약 먹는 거 보니까.
여기는 문이 알아서 닫히네. 그거 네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야? 내가 마술 하나 보여줄까? 응, 보여줘. 설마 음식 없어지게 하는 거 아니야? 알겠어. 접시 위에 있는 음식이 절대 떨어지지 않도록 만들어 볼게. 네가 음식을 다 먹을 때까지 접시가 원래대로 다시 채워질 거야. 냠냠냠. 와, 진짜 멋지다. 또 할 수 있는 거 있어? 어? 와, 저 정도면은 초능력자인데? 설마 깨뜨리는 거 아니지? 술 마신 거 아니야, 지금? 오, 뭐야? 뭐지 방금? 나도 모르겠어. 네가 맞춰봐. 안 돼. 병이 아빠한테 혼날 거야. 아빠가 아직 자고 있어야 할 텐데. 너희 아빠? 걱정 마. 주인님이 너희 아빠를 데려가셨어. 아빠부터 확인하고. 빠덜. 오! 우리 아빠 어디 있어? 내가 말했잖아. 주인님이 너희 아빠를 데려갔다니까. 왜? 너희 아빠는 나쁜 사람이니까. 아빠는 자주 널 때리고 소리 질렀잖아. 주인님은 너 같은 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해 그런 부모들을 데려가신단다. 하지만 이건 너무 심하잖아. 우리 아빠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너희 아빠는 나쁜 사람이야. 아니야, 그렇지 않아. 제발 우리 아빠를 좀 풀어줘. 부탁이야. 알았어. 하지만 주인님이 좋아하시진 않을 거야. 너희 아빠가 갇혀있는 곳까지는 꽤 멀어. 어디에 갇혀있구나. 너희 아빠를 제 시간에 구하려면 지름길을 이용해야 할 거야. 어떻게 가야 하는지 알려줘. 지름길은 네 옷장을 통해서 갈 수 있어. 문 열어! 아빠 구하러 갈 거야! 아직도 못 여는 거야? 아쉽네. 아무래도 너희 부모님 옷장을 써야 할 것 같아. 옷장은 포털처럼 작동할 수 있다는 걸 알아둬야 해. 네가 원하는 곳은 어디든 갈 수 있어. 네 아빠가 잡혀있는 곳도 포함해서 말이야. 한번 시도해봐.
이거 도라에몽 어디든 문 아니야? 옷장 안에 아무것도 없어. 아, 맞다. 깜빡했네. 포털을 활성화하려면 몇 가지 단계를 거쳐야 해. 아빠 라디오를 가져와서 옷장 앞에 놔둬. 아빠 라디오? 이 라디오는 엘리베이터 버튼처럼 작동할 거야. 먼저 주파수를 선택해야 해. 올바른 주파수를 선택하면 네가 가야 할 곳으로 통하는 문이 열릴 거야. 지금 맞추고 있는 중인가 봐요. 오! 그 주파수가 아닌 것 같아. 다시 해보자. 이거만 있으면 부자가 될 수... 뭐야? 문 닫아 빨리. <laughs> 여긴가? 여기 맞아? 이번엔 맞는 것 같아. 자, 이제 들어가 봐. 난 이곳에 남아 집을 지키고 있을게. 얘 이렇게 우리 집 차지하는 거 아니야? 아빠, 좋은 아빠는 아니지만 구하러 갈게요. 띵동. 무슨 일로 왔어? 아빠를 찾고 있어요. 너희 아빠에 대해 설명해봐. 저희 아빠의 이름은 브루스예요. 잠깐만. 여기 브루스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많아. 좀 더 자세히 말해줄래? 그 브루스는 좋은 브루스야, 나쁜 브루스야? 글쎄, 우리 아빠는 화를 좀 잘 내는 편이에요. 그럼 나쁜 브루스네. 어디 보자. 브루스라는 이름을 가진 나쁜 사람이 많네. 좀 더 자세히 설명해봐. 또 뭘 하는데? 자주 소리를 질러요. 아직 정보가 충분하지 않아. 가끔 절 때리기도 해요. 예를 들면 뺨을 때려요. 그리고 그게 다예요. 뒤쪽에 있는 문으로 가봐. 아니, 아이의 뺨을 때린대. 좋은 아빠가 아닌데. 그래도 오, 어이구, 어이구. <laughs> 와. 하하, 깜짝 놀랐구나. 너희들은 누구야? 너처럼 우리도 부모님을 찾으러 가는 중이야. 우리는 여기서 잠깐 쉴 건데 너도 같이 있을래? 미안, 난 급해서. 그래, 나중에 봐. 얘네들도 뭔가 부모님이 좋은 부모님이 아닌데 그래도 찾으러 왔나 봐요.
애들한테는 부모님들이 필요해가지고 상태가 좋아 보이지 않는데? 아빠! 제발 그만 좀 해. 저예요, 아빠. 제발 그만 좀 해. 도대체 그 사람이 아빠에게 무슨 짓을 한 거예요? 어서 집에 가요. 안 그러면 빨간 얼굴 아저씨가 우리 둘 다 잡아갈 거예요. 제발 그만 좀 해. 아빠 정신 차려요. 어떡하지? 아빠 데려가야 될 것 같은데. 주문서. 우와! 뭐야? 왜 여기서 이러고 있니? 왜 옥장에 숨어 있는 거야? 빨간 얼굴 아저씨가 아빠를 데려갔어요. 그럼 잘 된 거 아니니? 농담 아니에요. 이야기가 좀 길어요. 설명해 드릴게요. 인형 로는 어때? 괜찮아? 그 인형이요? 엄마, 그걸 어떻게 알았어요? 오늘 약을 안 먹었으니 당연히 알지. 어? 네가 이런 환각을 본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잖아. 아, 주인공이 진짜 병이 있구나. 넌 매번 다른 이야기를 하지만 결국 마지막엔 항상 그 멍청한 인형 이야기를 하잖니. 지난번에 기억 안 나니? 아니요. 하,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구나. 어서 자러 가렴. 벌써 자정이야. 어? 오, <gasps> 뭐야. 우와! 약간 징징이처럼 생기셨네? 아이고, 기절해버렸다. 방금 무슨 일이 있었던 거니? 괜찮니? 그대로 기절했나봐요. 그래도 엄마가 옆에서 지켜주고 계시네. 괜찮아진 것 같아? 예, 엄마. 빨간 얼굴 아저씨가. 괜찮아. 내일은 일을 쉬고 집에서 널 돌봐줄게. 정말요? 약속해요, 엄마. 약속할게. 이제 다시 자렴. 네, 엄마. 엄마? 하, 엄마가 약속을 또 어겼네. 엄마는 또 거짓말했어.
엄마도 나쁜 엄마가 되는 건가? 뭐야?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주인님이 날 때렸어. 어제 일 때문에 화가 많이 나셨나 봐. 미안해, 내 잘못이야. 주인님이 데려가셨어. 뭐라고? 방금 일어난 일이야. 미안해, 막을 수가 없었어. 엄마를 데려갔나? 너도 데려가려고 할 거야. 주인님이 금방 돌아올 테니 도망쳐야 해. 안 돼, 엄마랑 아빠를 구해야 해. 어떻게? 주인님이 나한테 무슨 짓을 했는지 안 보여? 주문서다. 아빠가 갇혀있던 곳에서 이걸 찾았어. 이걸로 그를 물리칠 수 있을 거야. 이건 주인님을 물리칠 수 있는 주문이잖아. 옥장으로 들어가서 엄마가 어디 있는지 찾아봐. 친구야, 조금만 기다려. 내가 해치우고 올게. 우는 소리 들리는데? 뭐지? 엄만가? 주문서를 안으로 던지고 빠르게 엄폐해. 아, 이거 약간 엄마일 것 같은데? 주문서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야, 너 악당이지? 설마 이걸로 인형 만드는 건가? 숨어. 누구 오는 소리다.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래. 빨간 얼굴 아저씨. 안 돼! 무슨 일이 있는 거야? 이거 팝콘 각인데? 애들아, 가까이 가서 구경하지 않을래? 이 쫄보 같은 녀석. 어떻게 됐어? 구경하고 싶어. 뒤에 돌아가야 되나? 안녕, 친구들아. 엄마? 아빠? 어? 인형. 너에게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인형이 탔어. 주인님이 패배했어. 나한테 걸었던 마법도 풀리고 있는 것 같아. 그럼 너 사라지는 거야? 걱정 마. 이게 내가 원했던 거야. 이제 밖으로 나가서 부모님을 만나. 안 돼. 나의 절친한 친구였는데.
엄마, 아빠. 아, 이거 그때 자기 전 그 상황인가? 아빠, 엄마. 이제 자유예요. 도비는 이제 자유예요. 도비 is free. <gasps> 뭐야? 당신 바람 피우고 있지? 싸우지 마세요. 일 때문에 바쁘다고 했잖아. 거짓말. 아빠 다시 데려가면 안 돼요? 다른 놈 때문에 가족을 내팽개쳐놓고 아들한테 거짓말하는 게 부끄럽지도 않아? 누구 말이 진짜야. 당신은 나은 줄 알아? 1년 내내 집에서 빈둥거리면서 돈은 나 혼자 벌어요. 근데 그게 가장이에요? 내가 뭘 하든 내 마음이야. 적어도 난 돈이라도 벌어오잖아. 진짜 바람피나 보다. 내가 바람핀다고 생각하는 당신이 정말 한심해. 아닌가? 아빠 왜 때려? 말 다 했어? 우리 이혼해. 둘 중 하나는 이 집에서 나가는 게 좋겠어. 내일 당신이 여전히 이곳에 있다면 난 아들을 데리고 그 집을 떠날 거야. 거기 서지 못해? 안 돼. 아빠랑 나 두고 가시면 안 돼요. 어떡해? 아빠 사고 치지 마세요. 병 깨트릴 것 같은데? 빨간 얼굴 아저씨, 그렇게는 두지 않겠어. 빨간 얼굴이 술 취한 어른이라서 빨간 얼굴인가? 이거 위험한데? 그렇게 두지 않겠어. 뭔가 설마 죽이는 거야? 와, 어떡해. 와, 진짜 이건 미쳤다. 와. 아, 그리고 옷장에 넣고 잠근 거야. 이런, 안 돼. 이게 사실일 리 없어. 정말 미안해, 론. 아들이 이미 죽은 거네. 옷장을 이제 열 수 있을 거야. 와, 옷장에는 그럼 나 자신이 있는 거야?
아, 그래서 인형 얼굴이 이건 나잖아. 난 왜 전혀 기억을 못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인형 얼굴이 그랬던 게 주인님한테 맞았다고 했는데 그게 아빠한테 맞았나 보다. 넌 항상 알고 있었어. 내가 바로 네 안에 알고 있는 부분이거든. 넌 이 모든 걸 부정하고 외면하려 했지. 아빠와 너 자신에 대해 죄책감을 덜 느끼려고 이야기를 지어내기도 했어. 그런 널 난 현실로 다시 데려와야 했어. 네가 이 진실을 좀 더 쉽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여러 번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했지. 하지만 항상 실패했어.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알아? 네 기억은 시작점, 즉, 네 아빠가 널 죽인 그날 밤으로 돌아가 버리는 거야. 계속 그게 반복됐나 보다. 내가 죽은 지 얼마나 됐어? 14일. 근데 14일 동안 발견이 안 된 거야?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네. 부모님은 어떻게 되셨어? 네 아빠는 지금 허름한 모텔방에 숨어 있어. 아, 아빠는 숨어 있대. 너무하다, 진짜. 와, 아니, 복수해? 아빠, 저랑 같이 집에 가요. 그래, 똑같이 만들어줘야 돼. 이건 나쁜 육아가 아니라 쓰레기 육아인데. 엄마는? 엄마는 내가 죽은 걸 알고 있지? 맞아, 너희 엄마는 늦은 밤에 집에 왔었거든. 그리고 낮에 널 발견했어. 아들. 헉! 엄마 쎄한 걸 느꼈나 봐. 엄마는 좋은 엄마였나 봐. 아, 엄마는 진짜 바람피운 것도 아니고 그냥 아빠가 일을 안 하니까 열심히 돈을 벌었던 건데 이렇게 돼버렸나 봐요. 남편분은 어디에 숨어 있는지 아십니까?
방금 뭔가를 떨어뜨렸습니다, 부인. 주문서? 그게 뭐죠? 모텔 명함이에요. 제 건진 잘 모르겠네요. 어? 엄마 슬퍼한다. 그럼 진짜 엄마는 제가 없는 것 같기도? 엄마, 의심해서 미안합니다. 한순간 의심했어요. 근데 아빠는 그 친구들이네. 저 안에 있던 친구들. 안녕. 귀여운 친구들. 설마 그럼 얘네들도 똑같은 일에 당한 친구들인가 봐요. 아, 조금 슬픈데. 뭔가 씁쓸하고 슬퍼지는 그런 게임이네요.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꼼바.